하고 있는 겁니다.
제가 오늘 보디빌딩에 대해서 제가 새롭게 되게 많이 알고 있는 것 같아요. 너무 재밌어 지금.
네, 이, 이것이, 이것이 보디빌딩, 이것이 보디빌딩, 보디빌딩.
보디빌딩! 보디빌딩!
자, 또 뭐가 궁금하시죠?
안녕하세요. 원알엠 채널 역도맨 이영석입니다. 오늘은 어, <laughs> 옆에 친구분 한 분을 모셨어요.
네, 안녕하십니까.
뭐 저를 포함한 많은 헬린이들이 헬스장에서 운동을 하는데 이건 도대체 왜 하는 건가 궁금해했던 것들이 있을 거예요.
네네. 아, 그쵸, 그쵸. 이제 헬스를 잘하시는 분들에게 속칭 고수분들께서 하시는 운동 중에 헬린이 분들이 이해, 이해가 안 되셨던 운동들, 그런 것들을 제가 좀 알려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초대를 받아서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쵸? 네. 네.
제가 이천십일 년부터 헬창했으니까 이제 거의 십 년차 헬창이네요. 네.
네, 십 년 차, 십 년 차 헬창.
제가 얼마나 헬창이었냐면 이제 군대에서 브레이브걸스라는 이제 아시는 분은 아실만한 그런 걸그룹이 있습니다. 이제 예진이라고 아주 이쁜 분이 계시는 그룹인데 그분이 저희 부대에 왔을 때 제가 들었던 생각은 그거였어요. 어, 오늘 헬스장 나 혼자 쓸 수 있다.
아,
아, 이 정도면 헬창 인정되나요?
어, good. 자, 이제 바로 한번 배워보러 가시죠.
네, 어떤 것이 궁금하신가요?
캘린더 같은 거 보면 이렇게 막 멋있게 이렇게 케이블 크로스 하는 거 있잖아요.
아, 네, 케이블 크로스오버 이제 여러분들이 많이 얘기를 해주시는데 사실 이게 뭐 대흉근 운동이라고 오해하시고 계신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이렇게 케이블 크로스. 네. 대형 누르는 게 아니에요?
아, 대흉근 운동이 아닙니다. 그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게 그 드래곤볼 아마 독자들 보셨을 건데 드래곤볼에서 그 마지막에 손오공 주인공이 셀을 격파하기 위해서 원기옥을 모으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이것들이 이제 보디빌더들이 보디빌딩 그랑프리를 위해서 이제 헬창들의 염원을 모으는 운동이거든요.
네. 아, 기를 모으는.
이거를, 네, 이거 기름 모으는 운동에 사람들이 이제 막 대흉근 운동이다 자꾸 이런 식으로 오해를 하게 되면 헬창들 기분이 되게 나쁩니다.
아, 아, 이 운.
이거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이거는 그 대흉근 운동이 아니라 그 보디빌딩 그랑프리를 향한 염원들을, 헬창들의 염원을 모으는 운동이거든요.
아, 이거 뭐 제철 행사 같은 그런 의식 같은 거네요.
네네네, 그런 거예요, 그런 거예요.
의식.
기우제 같은 거, 이제 기우제 같은 그런 의식인데 이게 케이블에서 아, 저게 대흉근 운동인가 보다 하고 딱 하면 이제 보는 헬창은 아, 저 친구 저거 저렇게 하면 안 되는데 저런 목적의 운동이 아닌데 이런 생각이 들 수밖에 없는 것이 사실입니다.
아.
또 뭐가 궁금하시죠?
어, 제가 가장 궁금했던 것 중 하나가, 이제 뭐 저는 스미스 머신을 사용하지 않지만 간혹 가다가 이제 스미스 머신에서 이제 락조나 뭐 카라를 끼고 운동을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네네. 네네. 네, 그죠.
필요한 행위인가 이거?
아, 이거 스미스 머신에서 뭐냐면 이 스미스 머신 자체가 이게 레일이라는 것이 있고 이제 바가 움직이는 것이 고정된 거잖아요.
네. 네, 고정돼 있죠.
사실 그런다는 것은 이제 안정성을 담보하는 행위인데 이 안정성을 담보하는 곳에 굳이 다 이 락조를 낀다.
그렇죠. 네.
락조를 끼는 것은 사실 이게 극한의 안정성을 예술적으로 표현하기 위한 거거든요. 보디빌딩이 무슨 스포츠입니까? 몸으로 표현하는 예술입니다.
예술.
몸으로 표현하는 예술인데 그 사실 헬스장에서 그걸 하셨던 아저씨께서는 이제 스미스 머신에다가 락조를 낌으로써 이제 극한의 안정성이라는 예술성을 표현하고자 하셨다는 건데 이제 형석 씨가 이해를 잘못하신 거죠.
아, 제가 식견이 좀 짧았네요.
네, 보디빌딩을 잘하기 위해서, 즉 몸으로 하는 예술을 잘하기 위해서는 안정성에다가 추가적인 안정성을 더하는 이런 예술적인 부분을 이해할 수 있어야 된다.
아, 이런 보디빌딩 감수성이 좀 필요한 거네요.
그것이 보디빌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물론이죠, 물론이죠. 보디빌딩 인지 감수성 그런 게 좀 필요하고요.
아, 보디빌딩 인지 감수성. 자, 다음으로 이제 스쿼트를 할 때, 어, 아!
이거, 이걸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걸, 이런 걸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아!
해보죠.
네. 그야!
자, 이게 궁금하신 거 아닙니까, 이게?
네, 왜 도대체 이렇게 좀, 좀, 네.
자, 이게 궁금하신 걸 텐데, 자, 보디빌딩이 이게 혼자 하는 스포츠라고 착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네.
보디빌딩이 혼자 하는 스포츠라고 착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물론 개인 포징도 있고 혼자 하는 스포츠가 맞기는 하죠.
어? 고독한 스포츠가 아니었나요?
네, 개인전이 맞기는 하지만 이제 보디빌딩에도 동료라는 것이 존재를 합니다.
아,
이게 사실 이 중량을 못 들어서가 아니라 이런 동료애를 표현하기 위해서 이제 남자들끼리의 그런 뜨거운 우정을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인데, 예, 이게 무슨 이제 weight 트레이닝 하시는 분들이 이제 이 사람이 이 무게를 대신 들어주는 것이다, 이런 몰지각한 오해를 하고 계신 분들이 계신 거예요.
아, friendship!
이 스쿼트는 이제 보디빌딩의 이런 그 팀 스피릿, 이제 팀 스피릿, 이제 뭐 팀 많잖아요, 보디빌딩 하시는 팀들.
어, 아, 팀 스피릿. 네.
이 팀 스피릿을 확인하기 위한 일종의 관리와도 같은 것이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보디빌딩에 대해서 제가 새롭게 되게 많이 알고 있는 것 같아요. 너무 재밌어, 지금.
네, 이, 이것이, 이것이 보디빌딩, 이것이 보디빌딩, 보디빌딩.
보디빌딩! 보디빌딩!
자, 또 뭐가 궁금하시죠?
어, 간혹가다 이제 에스엔에스 같은 거 보면은, 자, 레그 프레스를 할 때 이렇게 위에 올라가 계시더라고요, 에스엔에스에서.
네네네네. 네네. 아, 이거 올라가 계신 분들 말씀하시는 거죠?
네.
이거 보통 이거 보면은 에스엔에스 여성분들이 올라가 계신단 말이에요.
네.
사실 이게 보디빌딩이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게 팀 스피릿이 되게 중요한 운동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쵸?
이게 그 올라가신 여성분을 저기 아이에프비비 프로 비키니 competitor, 즉 보디빌딩의 원산지 미국으로 날려버리겠다, 이제 동료를 높은 곳으로 보내버리겠다, 이런 염원을 담아서 이제 레그 프레스를 하는 건데, 남자들이 뭐 여자 올려놓고 허세 부린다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하시면 안 됩니다.
아, 그럼 멀리 보내려면 더 힘차게 밀어야겠네요.
이게 아, 예, 그렇죠, 그렇죠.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힘차게, 힘차게.
<laughs>
<laughs> 어, 오늘 되게 새롭게 많은 것들을 알게 된 것 같아요.
제가 지금 하는 것이 이제 뭐 일종의 그 개그로 받아들이거나 그러실 수 있어요.
네.
하지만 저희 케이블 크로스오버부터 시작해서 이 스미스 뒤에 있는 뭐 스쿼트 이런 레그 프레스 설명을 드린 것들은 다 진심으로 설명을 드린 거다.
네.
보디빌딩이 그만큼 팀 스피릿을 강조하는 운동이고 되게 그 생각하시는 만큼 이기적인 운동이 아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좀 알려드리기 위해서 안타까운 마음에 이렇게 출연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 정말 감사합니다.
네.
저를 포함한 많은 헬린들이 이 영상을 통해서 궁금증을 해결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정말 얼굴이 빨개진다. <laughs> 저는 이제 광화문 몬스터짐에서 그리고 강남 이제 행복한 퍼스널 트레이닝에서 프리랜서 트레이너로 근무하는 전정환이라고 하고요. 제가 오늘 이게 촬영을 진행하면서 느낀 거는 참, 아, 먹고 살기가 정말 힘들구나. <laughs>
어, 그 몬스터짐이 그 몬스터짐인가요?
네, 그 몬스터짐이 맞습니다. 그 몬스터짐이 맞고 이제 뭐 하여튼 네, 뭐 운동을 한다는 건 좋은 겁니다, 여러분.
오,
이제 보디빌딩이나 뭐 역도나 종목 간의 이런 반목 같은 게 없었으면 좋겠고, 이제 다들 운동 이제 즐겁게 할 수 있는 마음으로 운동을 하는 것이 좋다는 것이 저의 생각이기도 하고, 이제 시청하시는 여러분들께서도 이제 운동을 즐겁게 원알엠 채널과 할 수 있게 되는 것을 바라면서 저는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끝난 거죠 이제.
네, 끝났어요. 고생이 많, 고생이 많네.
아, 씨.
아,
예, 고생 많은 거 많은 건데 이게 이렇게 쪼그리고 있으면은 그 hip flexor라고 이제 고관절 굽혀주는 걔네 있잖아.
네.
걔네가 타이트해져서 안 되니까 이게 hip thrust랑 아까 배운 운동을 통해서 이게 좀 스트레칭을 해줘야 돼요. 이제 근데 아씨.
어, 그,
아, 좋아. 이 그 요추의 그 골반의 이상적인 전방 경사와 요추의 만곡이 회복되어서 지금 상당히 편해졌어요. 그 헬창들이면 아실 거예요. 그 골반의 정렬이 흐트러졌을 때 그 불편함. 네.
아, 잘 알죠.
아, 이게 뭘 알아. <laughs>